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며칠 전에 이제 아시는 사무장이 음 이제 관재인의 보조인이죠. 저희 사무실에 있는 음 저한테 이제 뭔가를 물어보는데, 이 신청 대리인들이 야, 이 상속재산 파산 잘 모르는구나. 음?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부인권이 적용되는데 이런 겁니다. 망인이 삼, 사 년 전에 자기 전 재산을, 상당한 재산을 배우자한테 증여를 한 거예요. 채무 초과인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돌아가실 때는 재산이 별로 없었죠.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속인이 한정승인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미 생전에 다 뭐 일종의 뭐 나쁘게 얘기하면 빼돌린 거고 처분을 한 거죠. 그런 상태에서 관재인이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그게 문제 삼는 거죠. 삼 년 전에. 그 당시에 만약에 정상적인, 음, 예를 들어서 채무 초과가 아니고 정당하게 자기가 뭐 죽기 전에 배우자한테 재산을 주거나 자식들한테 주는 거는 자유죠. 그리고 나서 뭐 증여한 다음에 그 이후에 뭐 누구한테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보이스피싱을 당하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수술비가 좀 희귀병 때문에 본인 명의 어떤 수술비가 카드빚이 좀 증가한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빚이 생긴 상황에서 이제 사망을 하고 유족들이 그런 경우는 저는 봤습니다. 그런 경우는 부인권 행사할 수가 없죠. 그게 아니고 그 당시에 이미 뭐 여러 가지 빚이 많아서 이제 알짜 재산을 채권자들이 이렇게 하기 전에 배우자한테 증여한 거죠. 이런 때 과연 부인권 행사 가능하냐? 대리인은 아니 지금 남은 재산만 처분하고 끝내야 되는 게 상속재산 파산 아니냐? 아니죠. 상속재산에서 상속재산은 죽을 때 상속 개시 당시에 <clears throat> 가진 재산만 상속재산은 아닙니다. 상속재산의 범위는 상당히 범위가 넓, 넓습니다. 구체적 상속분, 법정 상속분, 유류분의 유류분 혹은 뭐 기여분, 뭐 증여, 그쵸? 유증. 이미 망인의 재산이 생전에 증여되거나 유증되거나 뭐 특히 증여된 거 이런 것도 다 상속재산에 산입이 되죠. 유류분이라든가 법정상속분 계산할 때, 기여분 같은 거 할 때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상속 개시 당시에 가진 망인의 재산 플러스 부인권 행사를 통해서 사백 조에 의해서 부인권 행사가 됩니다. 부인권 행사를 통해서 상속재단에, 상속재산 파산재단에 편입될 재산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죠. 개인 파산도 마찬가지죠. 파산 선고 당시 가진 재산만 놓고 보면 개인 파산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다 뭐 면책이죠. 아무것도 청산할 게 없어요. 근데 항상 파산은 과거를 조사하는 거죠. 과거에 채무자의 부당한 행위나 위법한 행위를 조사를 해서 문제가 되는 거를 관재인이 부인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뺏어오는 거죠. 철퇴를 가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를 항상 조사를 하잖아요. 부인권 행사 기간도 십 년이고, 부인권 행사 요건, 뭐 채무 초과인 상태에서 아니면 지급불능 상태에서 채권자를 해야 하는 행위죠. 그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조금 전에 그 제가 말씀드린 서두에서 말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상속재산 파산에 대해서 부인권 행사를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이제 옛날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 검토를 해봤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속재산 파산에 대해서 한번 <clears throat> 차분하게, 이번에 이제 이게 육 판, 이게 오 판부터 상속재산 파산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상속재산 파산이 한번, 이게 판사님들이 아마 좀 자세하게 썼는지 저도 아직 안 읽어봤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개관, 제도의 취지. 상속재산이 채무 초과인 경우에 상속인, 그죠? 상속인, 상속인의 고유채권자, 피상속인, 망인의 상속채권자, 유증을 받은 자 사이에 이해의 충돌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이해관계의 충돌을 조절하기 위하여 민법에서 한정승인과 재산분리 제도를 마련하고 있으나 이해관계인의 공평을 철저히 도모하기에는 충분치 않다. 즉, 민법의 한정승인이나 재산분리에 관한 규정에는 파산관재인, 채권자 집회, 부인제도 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상속재산을 상속채권자에게 공평하게 배당하기 위한 채권 조사 절차 등이 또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알아서 너가 변제를 해. 그러다 보면 채권 조사를 등한시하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뭐 판결 근거가 없는 것 없는 채권자한테 줄 수도 있고, 그렇죠?
우려가 있죠. 간단한 사건은 몰라도. 그래서 결국은 파산법에 나오는 관재인, 채권자 집회, 부인제도, 특히 부인제도하고 채권조사 절차가 중요하죠. 이게 파산의 꽃이죠, 사실은. 이거를, 이런 제도가 민법의 한정승인이나 재산분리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 이에 법은 통상 권리 의무의 객체에 불과한 상속재산에 대하여 파산 능력을 인정하여 채무초과 상태의 상속재산을 엄격한 절차에서 공평하게 청산할 수 있도록 하고, 그에 따라 상속인이 청산 부담을 경감시키고자 상속재산 파산 제도를 마련하고 있다. 그렇죠. 벌써 이 제도의 취지만 딱 읽어보면 어? 부인제도 등, 부인제도가 뭔가 적용되겠다라는 느낌이 오죠, 벌써. 그렇죠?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해도 민법에는 부인제도 등이 존재하지 않는데 상속재산 파산에는 당연히 파산법이 적용되니까 준용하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상속재산 파산제도의 취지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럼 왜 이게 지금 제도 이용의 활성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파산법 백십구 조에서도 현행법상 상속재산 파산에 관한 삼백칠 조와 동일한 조문이 있었으나 민법의 한정승인에 관한 청산 절차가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 절차를 사실상 대체하는 기능을 하였고, 그에 비해 상속재산 파산제도가 비교적 널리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제도 이용률은 매우 저조하였다. 그렇죠? 저도 민법의 한정승인 절차로 인한 청산 절차를 해본 적이 딱 두 번 있습니다. 그것도 파산 절차 관재인 업무를 하고 나서 아 이거를 응용해서 제가 이제 권해서 한 두 번 정도 해봤습니다. 예전에. 뭐 최근까지 보면 좀 많지만, 근데 그때는 상속재산 파산 제도가 있는 줄조차도 몰랐어요. 관재인을 하면서. 뭐 교과서에서 당연히 없었고, 그렇죠? 잘 없었고, 이용하는 사람도 없었고, 진짜 간혹 뭐 일 년에 한 건, 개인 파산이 십만, 서울회생법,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오만 건 들어올 때도 아마 상속재산 파산은 한두 건 들어갔을려나? 그렇죠? 관재인조차 잘 모르죠. 안 해보면 모릅니다. 일본도 상속재산 파산 절차의 이용은 저조한 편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저조하죠. <clears throat> 연간 열 건, 동경이 열 건. 우리나라 서울은 그래도 관재인이 사십 명 일 년에 한 몇백 건 합니다. 저도 지금 갖고 있는 상속재산 파산만 한 달에 한 건 정도는 받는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열 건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관재인이 사십팔 명이니까 한 사오백 건 정도는 들어오지 않나 싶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이제 통계가 나오죠, 벌써. 그렇죠? 보겠습니다. 서울회생법원과 서울가정법원은 상속재산 파산제도의 활성화를 통하여 상속인이 청산부담 경감. 그렇죠? 상속인이 이걸 청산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조세는 어떻게 배, 배당을 하고, 까딱 잘못하면 조세를 먼저 배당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조세끼리 우선순위는 뭔지, 그렇죠? 근로자 임금을 어떻게 하는지, 지방세는 어떻게 하는지, 사대보험은 어떻게 하는지, 이 차 연대납세의무는 어떻게 하는지. 들어가 보면 되게 갈수록 까다로운 게 되게 많아요. 하면 손에 손에 손을 대, 대면. 그 다음에 상속채권자의 채권해산 절차의 간소화. 그렇죠? 상속채권자도 채권 신고만 하면 관재인이 알아서 쫙 배당을 해주죠. 그럼 개별적으로 자기가 상속 개별적으로 어떻게 뭐 경매를 넣어서 그 많은 돈을 넣어서 할 필요가 없죠. 관재인이 통합적으로 포괄적으로 알아서 해주죠. 상속채권자에 대한 공평한 배당. 그렇죠. 공평성이 핵심이죠. 공평한 배당. 어떤 치우치지 않고 속이지 않고, 그렇죠? 철저하게 링 위에서 법원에서 오픈된 채권자. 그렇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협력회의체를 구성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이면 서울회생법원이 설립된 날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이일 날 요맘때, 지금 이제 사월이니까 요맘때 설립했습니다. 오 년 전 이천십칠 년 삼월 이일 날 개, 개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 오 년 일 개월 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서울가정법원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부터 한정신고에 대한 심판을 하는 경우 상속인들에게 상속재산 파산에 대한 안내문을 발송, 뒤에다 첨부를 해줘요. 서울회생법원에 가서 상속재산 파산 제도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봐라. 그리고 뭐 신문 공고를 하라. 그 두 가지가 핵심이죠. 상속재산 파산에서는 공고제도가 없죠. 공고는 민법상 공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정승인한 다음에 반드시 공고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발적 채무자에 대한, 우발적 채권자에 대한 공격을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 상속재산 파산만으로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아직 앞으로 법을 좀 정비하기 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법원에서도 시, 반드시 국민들한테 실수하지 않도록 신문공고 무조건 내라. 뭐 신문공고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신문공고 내시고, 그 다음에 상속재산 파산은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할 실익이 있으면 하고 그냥 뭐 간단한 거는 안 해도 됩니다. 그거를 서울회생법원 관재인들이 이제 오전에 상담을 해주잖아요. 오후에는 또 뭐 법무사도 상담을 해줍니다. 그러면 변호사나 법무사한테 상속재산 파산 제도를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러면 답이 나오죠. 이거는 반드시 해라. 이 정도는 안 해도 됩니다. 이 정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결정하는 거죠. 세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가급적 무조건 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꼭 해야 되는 경우는 <clears throat> 부동산이 널려 있고, 그 다음에 뭐 예금도 있고, 그 다음에 국세도 있고, 뭐 파산의 어떤 모든 배당적 요소가 다 있고, 근로자 이 체불임금도 있고, 이런 경우는 재산도 있고 해야죠. 부동산, 뭐 차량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번에 제가 이제 사월 달에, 아, 삼월 달에 선고받은 상속재산 파산은 부동산이 있는 게 아니고 전부 주식만 있습니다. 그분이. 코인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에 딱 맞죠. 저 벌써 이제 뭐 비트코인, 비트코인 아니고 뭐 도지코인이라고 있어요. 도지코인 유명했죠, 옛날에. 일론 머스크, 그쵸? 테슬라. 그 친구가 뭐 도지코인이 뭐 대세다 해갖고 막 엄청 뭐 하여튼 이슈가 되니까 그 망인도 돌아가신 분도 도지코인에 뭐 손을 댔는데 주식만 한 삼억 정도 갖고 있습니다. 뭐 카카오도 있고 삼성전자도 있고 벌써 그 트렌드가 대단하죠. 부도, 부동산 하나도 없어요. 부동산은 그분은 제가 보니까. 그런 경우는 무조건 상속재산 파산해야 되죠. 근데 예금 뭐 한 삼만 원 있고 보험해약환급 뭐 수십만 원 있어요. 근데 빚이 한 일억이야. 그런 경우에도 굳이 돈을 들여서 해야 되느냐? 그런 경우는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그 돈 찾아서 뭐 근데 이제 그 돈을 찾아갖고 또 장례비에 썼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돈을 찾아서 그냥 세금 밀리면 세금 내고 채권자들한테 n분의 일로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내용 증명을 보내서 상속재산이 예금 삼만 원, 보험해약환금 백만 원 찾아서 백삼십만 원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썼다. 아니면 장례비에 충당했다. 최소한 충당하고 그냥 입쑥 닦는 게 아니라 알려는 줘야 돼. 한정승인 채권자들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서. 그래야지 납득을 하지. 그냥 뭐 누가 알려주는 대로 야 그냥 뭐 그 충당해라. 충당해놓고 알려줘야죠 항상. 어떻게 채권자들한테. 안 알려주니까 나중에 또 뒤통수를 날리는 소송 제도가 소송이 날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속 서울 같은 경우는 지방은 모르겠습니다. 지방도 이제 뭐 서비스 차원에서는 서울 지방도 가정법원 체제잖아요. 지금 오 대 광역시는. 그러면 서울 따라서 해, 해, 해줘야죠 이게. 국민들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좋은 걸 따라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좀 똥꼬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파산도 일종의 서비스잖아요, 이제. 그쵸? 어려운 사람들은 빨리 내보내고, 악질적이고 악독한 사람들은 이제 관재인이 사정없이 조지는 거고, 그쵸? 누가 뭐라 합니까? 빨리 털건 털고, 그쵸? 그래서 서울가정법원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부터 한정승, 한정승인 신고에 대한 심판을 하는 경우 상속인들에게 상속재산 파산제도의 안내문을 발송하고 있고, 서울회생법원은 법원 홈페이지 및 뉴스타트 상담센터, 뉴스타트 상담센터는 저희 관재인들, 뭐 변호, 법, 그 다음에 서울회생법원의 어떤 <clears throat> 그 파산 많이 하시는 변호사님들, 그 다음에 법무사, 그 다음에 서울회생, 서울금융복지센터 상담자들, 하여튼 도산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자원봉사를 하는 겁니다. 저도 일 년에 관재인들은 한 세 달에 한 번씩, 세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습니다. 두 시간 동안 거기 앉아있으면, 요즘은 코로나 시국에서도 합니다. 전화로. 그래서 도산, 뭐 개인 파산, 개인 회생, 법인 파산, 뭐 법인 회생, 채권자, 채무자, 그쵸? 뭐 이의권자, 이의신청자, 모든 도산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은 이 뉴스타트 상담센터로 엄청 몰려오죠. 그쵸? 그래서 상속재산 파산 신청에 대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상속재산 접수가 엄청나게 증가했죠. 그쵸? 여기 보십시오. 백칠십삼 건, 그쵸? 이천이십이 년 지금, 그쵸? <clears throat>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적은 사건이었는데 지금은 상속재산 파산이 이번에 제가 들어온 사건이 삼억입니다. 삼억을 나눠줘야 돼요. 예전에도 좀 큰 거 있었지만 저는 이렇게 큰 사건은 처음이에요. 상속재산 파산에서. 그러니까 상속, 왜냐하면 재산이 각, 재산이 있으신 분들이 무슨 무슨 이유로 인해서 돌아가시는 경우가 이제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재산은 조금 있고 또 빚이 많을 수도 있고, 그렇죠? 재산만 많으면야 뭐 한정승인 안 하죠. 근데 항상 재산이 있는데 빚이 불확실한 사이 아닙니까? 사업이 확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죠? 순식간에 뭐 빚을 지고, 그렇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때 유족들은 대부분 한정승인 많이 하죠. 한정승인 엄청 합니다. 한정승인하고 상속재산 파산. 지금은 아마 이거 몇 배가 늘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 나오고 이천이십일 년 나올래나요?
이천이십, 이십이 년 건 아직 안 나오네요. 이십일 년하고 이십 년은 이제 이거는 다음 판에 나오겠죠. 그죠? <clears throat> 십오 년도 다섯 건, 십육 년도 아홉 건. 그죠? 예전에도 있었어요, 있기는. 지금 일 점 육 퍼센트. 서울회생법원에서 한 달에 들어온 사건이 한 팔백 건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덟 건에서 한 열 건 정도 들어온다는 얘기죠. 지금은 더 늘어났을 겁니다. 예. 음. 상속재산 파산, 이거는 다시 한번 차분하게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잘못 까딱해서 실수하면, 얼마 전에 저도 여담으로 변호사 커뮤니티에서 어떤 전문가, 법무사입니다. 실수한 케이스가 나오더라고요. 상속, 한정승인, 상속 포기 잘못 조언을 해갖고, 예전부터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거. 그쵸? 배우자만 한정승인하고 자녀들은 상속 포기하고 손자들은 안 해주고, 손자들이 소송받고, 그쵸? 특별한정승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특별한정승인이 안 되면 또 미성년자 파산해야 되고, 그쵸? 이게 하여튼 맞물려서 돌아가는 겁니다. 법을 아직은 법을 국회에서 법을 정비를 하면 좋은데, 그런 법을 쉽게 바꾸는 게, 바꾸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법적 안전성 문제도 있고, 민생법안은 아니거든요, 일종의. 그건 이제 뭐 확실하게 좀 해주면 되지만, 그렇게 그런 법은 신속하게 안 바뀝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번 첫 시간 상속재산 파산에 대해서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습니다만, 핵심은 다, 다음 한번 꼼꼼하게, 저도 뭐 완전히 다 알지도 못하고 계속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속재산 파산에 대해서는 뭔가 새로운 문제가 계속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터져나오는 문제는 제가 그때그때 얘기할게요. 지금 또 고민 중인 거는 하나 미리 말씀드리면, 돌아가신 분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돌아가신 분의 일실수익, 위자료, 그렇죠? 이거 상속재산이죠. 근데 위자료는 유족 고유의 또 위자료가 있어요. 나눠야 돼요, 이게. 그래서 상속재산하고 고유재산하고 이제 거기서 분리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 그런 걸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이 책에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저도 아직 안 찾아봤지만 그걸 탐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책을 봐야 돼요. 지금 그걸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있고, 아까 같은 신청대리나 사무장도 어 이게 뭐 부인권이 있나? 규정이 있습니다. 사백 조에. 그죠? 내가 이 책을 딱 보여줬죠. 그죠? 공부해야 돼요. 그죠? 공부 안 하면 완전 개망신 당하고, 망신 당하는 거 떠나서 이게 국민의 권리와 의무, 재산, 생명, 혹은 신체, 아주 완전히 그냥 뭐 맛이 가는 거죠. 잘못, 잘못 좀 하다가는. 하여튼 열심히 공부합시다. 감사합니다.